퇴직 후 가장 당황스러울 때는 생각보다 수중에 돈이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십 대는 그런 상황을 만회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미 늦었다고 낙담하고 계시지 말고 오늘 들려드리는 이야기를 잘 들으시면 지금부터라도 안전한 노후를 준비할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라도 퇴직 이후를 생각해 자산관리 전략을 점검해야 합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십 대 가구의 여유 자산은 평균 오억 육천칠백사십일만 원으로 가장 많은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물 자산은 사억 삼천이백오십팔만 원으로 자산 중 칠십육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해 비중이 너무 높습니다. 그에 비해 금융자산은 일억 삼천사백팔십삼만 원에 불과합니다. 부채 상황 역시 좋지 않습니다. 오십 대 가구의 부채는 일억 칠십사만 원으로 총 자산에서 부채를 차감한 순자산은 사억 육천육백육십육만 원입니다. 은퇴 후 약 삼십 년을 더 산다고 가정했을 때 필요한 금액은 최소 구억 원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오십 대 가구 평균 순자산으로는 감당하기 어렵다는 말이 됩니다. 그렇다고 낙담하기는 아직 이릅니다. 바로 오십 대에겐 국민연금과 퇴직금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를 이용해 노후 전략을 잘 짜야 합니다. 첫 번째는 연금으로 노후 소득을 만들어야 합니다. 노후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연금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계획한 노후 생활비를 연금으로 충당할 수 있다면 은퇴 기간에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국민연금 수급자 평균 수령액은 월 오십오만 원입니다. 삼십 년 수령 기준으로 총액을 단순 환산해보면 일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가입기간이 이십 년이 넘는 이들은 월평균 약 구십오만 원을 받습니다. 총액을 계산하면 삼억 사천이백만 원으로 노후 생활에 대한 부담을 크게 덜어줍니다. 가입기간이 삼십 년 이상이면 수령액도 그만큼 늘게 됩니다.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은퇴한 오십 대라도 반환 일시금 반납, 보험료 추후 납부, 임의계속 가입연기연금 제도를 적극 활용해 국민연금 수령액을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은퇴 전 소득이 있을 때 연금계좌 납입액을 최대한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노후 자산의 패러다임을 바꿔야 합니다. 기대 수명의 증가로 은퇴까지 얼마를 모아야 한다가 아니라 은퇴 후 매달 얼마만큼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느냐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고령화 저금리 시대에는 노후 자산의 규모보다 소득을 목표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은퇴 기간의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이고 꾸준하게 발생하는 소득, 즉 현금 흐름을 마련해 두어야 합니다. 연금 등 노후 자산이 너무 안전자산에만 치우쳐 있다면 투자자산의 비중을 늘려 기대 수익을 높이는 방안을 재고할 필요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컴형 자산을 더해 노후 소득을 늘려야 합니다. 인컴형 자산이란 이자나 배당, 부동산 임대료 등 정기적인 소득이나 수입, 즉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자산을 말합니다. 이러한 금융투자 상품들은 가격 변동에 따른 손실 위험이 있지만 안전자산과 더불어 인컴 자산을 조합하면 은퇴 후에도 현금 흐름을 월급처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투자 경험이 부족하다면 펀드 등에 간접 투자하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부채를 줄여 노후 소득을 지켜야 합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은퇴 후에는 부채가 적을수록 좋습니다. 부채로 인한 대출이자는 매월 고정비용으로 작용해 은퇴 후 현금 흐름을 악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은퇴 전 자산과 부채 규모, 대출금리 상환기간 등을 점검하고 은퇴 전까지 부채를 어떻게 갚아나갈지 구체적으로 계획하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대출금리보다 높은 수익의 투자처가 있다면 일정 부분 대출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이자가 노후 생활에 부담이 된다면 투자보다 부채를 줄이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와 더불어 퇴직 후의 만족도를 높이려면 반드시 해야 할 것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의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은퇴 후 삶의 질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 역시 커지고 있는데요. 정년퇴직 후 적어도 삼십 년이란 시간을 보내야 하는데 이 기간에 어떤 생활을 하느냐가 그 사람의 인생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와 관련해 금융 전문 주간지 니케이 머니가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조사 결과 은퇴 후 삶의 만족도가 높은 사람들과 낮은 사람들 사이에 가장 눈에 띄는 차이점은 바로 오십 대의 노후 준비를 시작했는지의 여부에 있었다고 합니다. 은퇴 후 만족스러운 생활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발견된 다섯 가지 공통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대부분 퇴직하기 전에 노후 생활자금을 꼼꼼히 계산해 보았다고 합니다. 수입과 지출을 미리 따져보았다는 겁니다. 또한 오십 세 이후부터는 생활비를 조금씩 줄여나갔다고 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세운 노후 생활을 위한 자금 계획을 구체적으로 실천에 옮겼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주택 대출금 상환을 퇴직 이전에 이미 완료했다는 공통점도 흥미로운 대목입니다. 이것은 정기적인 수입이 없는 은퇴 후에는 주택 대출금 상환이 주는 부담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녀들이 완전하게 독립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부모에게 빌붙는 자녀들, 이른바 캥거루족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요즘은 학교를 졸업하고 자립할 나이가 되었는데도 취업하지 않거나 취업을 하고도 독립적인 생활을 하지 않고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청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런 자녀들과 함께 살면서 겪는 갈등과 우울감으로 찬 둥지 증후군을 앓는 부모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자녀들을 껴안은 채 만족스러운 노후를 보내기는 어려울 겁니다. 마지막으로 만족도가 높은 사람들은 퇴직 이후에도 정기적인 소액의 근로소득이 있었다고 합니다. 노년에는 연금만으로 연명하기에는 그 기간이 매우 깁니다. 말씀드린 내용을 참고하셔서 늘어난 노후를 더욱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나는 지금 무엇부터 따져보고 챙겨야 하는지 가족들과 함께 의논하시고 계획을 미리 미리 세우시고 실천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막연하기만 했던 노후가 조금은 밝은 미래로 다가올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톡톡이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